삼태자의 비밀. 이만갑. 첫 번째 북한 괴담은 김정은의 아버지 김정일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과거 고위 탈북자들이 자료와 책을 통해 증언했는데, 당시 김정일은 러시아식 이름으로 유라, 동생은 슈라라고 불렸다고 한다. 김정일은 어린 시절부터 악동이었고 벌레를 발견하면 밟아 죽였다. 형제는 연못 가장자리에서 물놀이를 하고 있었다. 먼저 연못에서 나온 김정일이 뒤따라 연못에서 기어 올라오는 동생을 몇 번이나 물속에 다시 집어넣었다고 한다. 장난꾸러기였던 유라는 슈라에게 물을 억지로 먹이거나 다리를 끌어당겨 물속에 빠뜨리곤 했다. 어푸 어푸 하면서 동생은 물을 마시고 있었으나 유라는 그것이 재미있었다. 그러나 동생은 익사해버렸다. 이에 관한 많은 증언들이 있지만 그중 놀라운 이야기는 이 형제가 바로 세쌍둥이였다는 것. 김일성은 세쌍둥이를 낳았는데 첫째가 김정일, 둘째가 김현일, 셋째가 김봉일. 그래서 북한 당국에서는 유독 세쌍둥이에게 특별 대우를 하는 것이라고 한다. 과연 김정일의 세쌍둥이 설과 그 동생의 죽음에 관한 괴담은 사실일까 거짓일까?
군수 담당 비서 전병호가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이십칠일부터 사십칠 년까지 김일성 저택을 근무, 경비섰던 경위분대 출신이에요.
음.
계속 따라다니며 취재했던 적이 있어요. 그때 당시 글을 써야 되니까. 근데 그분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무 나갔는데 조그만 애가 둘이 마당에서 뛰놀더래요. 어허. 하나는 뭐 한 네 살쯤 돼 보이고 하나는 한 세 살쯤 돼 보이는 애가. 근데 경위분대장이 김일성의 부인이 왔다. 저 둘이 자제분이다. 근데 조금 있다 김정숙이가 나와서 수고한다고 같이 안면을 치는데 그때 김정일이가 아마 네 살쯤 됐고 그 밑에 동생이 세 살쯤 됐고 김정숙이는 임신 상태에 있었다는 거예요.
네네.
그 연못에서 놀다가 동생이 빠졌는데 김정일이도 어렸고 걔도 어리고 하니까 김정일이도 당황했대요.
음.
근데 맨 처음에는 동생이 장난치는 줄 알고 뭐 밀어넣기도 했다는 것 같아요. 근데 그다음에 상황이 좀 그래서 나한테 저기 저렇게 못된 거라 그러더라고요. 그, 그 왜 김정일을 그렇게 미워하는지 그 빨리 살려서 살릴 수 있었는데 맹하게 가만히 있다가 죽었다.
아.
이렇게 얘기는 하더라고요.
자, 김지성 선생님, 저 얘기 들어봤어요?
네. 어, 이게 그 평양에서 상당히 많이 이렇게 돌았던 카더라설인데요.
아.
어, 김정일이가 뭐 세쌍둥이다. 그래서 세쌍둥이를 경계해서 그렇다. 뭐 이런 거, 이런 그 설도 있는데 어느 정도 확신성 있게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게요. 지금의 러시아 대사관이 예전에 그 구소련 대사관이에요. 이게 평양시 그 만수대예술극장하고 인민대하습당이라고 커다란 가장 그 hot place인데 그 짬에 있어요. 러시아 대사관이 제일 입지 조건이 좋은데 그 러시아 대사관 뒤쪽에 가면요.
어.
연못이 있어요. 조그만 연못인데 그 옆에 어울리지 않는 나무로 만든 보트가 계속 있었어요, 그게. 어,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계속 있었으니까. 근데 평양시 일부 사람들은 그때 그 전설을 알아요. 그 보트에 담긴 전설이. 일단 그, 그 연못이 있는 지금 러시아 대사관 자리가 김일성이가 처음에 살았던 관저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 마당에서 김정일이가 동생하고 같이 놀다가 빠진 거예요. 이렇게 보트에서 이렇게 놀다가. 이렇게 빠졌는데 그다음에 거기서 익사해서 죽었는데 뭐 머리를 눌러서 죽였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소리 나왔는데 내가 볼 때는 어리니까 당황해서
음.
음.
건질 수가 없었는데 그때 보초병은 저게 먼 데를 순찰하다 보니까 멀리서 이렇게 빠지는 걸 보고 뛰어왔는데 그때는 뭐 익사해서 죽었다. 예, 그래서 그 보트를 김정일이가 잊지 못해서 그냥 거기다 냅둔 거다.
음.
아,
아.
이런 이야기는 있는데 정확한 거는 그건 모르겠어요. 뭐 죽였다 뭐 이런.
암양 특집 북한에 떠도는 괴담 이 탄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대 함경북도 무산.
드디어 우리 첫날 밤 맞이하는구만. 내일 날 얼마 기다린자오?
야, 진짜 남사스럽게 왜 이러신가. 남들 보면 어떡하려고.
보긴 누가 본다 그러. 빨리 와서 빨리 오세요. 그래서 뭐 가슴이 물이 당신 숨결처럼 따뜻하구만.
<laughs> 그렇습니까? 내 혼인한다고 수매 상점에서 힘들려고 한 겁니다.
그래, 너마.
<laughs>
첫날 밤을 치르고 단잠에 빠진 듯한 부부. 그런데
폭신폭신하니 따끈따끈하니 폭신폭신하니 따끈따끈하니.
응. 왜 꿈 꿨어?
첫날 밤 이후 아내는 계속해서 귀신 꿈에 시달리며 쇠약해져갔고
일 없다. 일 없다.
이불이 문제야, 이불.
정말 이불이 문제인 것일까? 대체 이불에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김기수.
아, 너무 안 돼.
어, 이거 무서운데요?
저런 일은 있을 수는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북한은 이제 목화가 귀해요.
아.
원래 칠십 년도 초반까지는 목화가 흔했는데 그 후에는 어떻게 되는지 목화 이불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목화 솜을. 이제 저렇게 되면 좀 내, 내, 내 집에다 더 두고 있기가 좀 껄끔하면 수매 쟁상 상점에 넘겨요. 그러면 거기서 목화 같은 거는 귀하니까 다 탈해가지고 햇섬처럼 만들어서 다시 팔거든요.
야, 이거 그럴듯하다.
예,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버리지는 않을 곳이 거지.
예. 아, 목화는 안 버려요.
무조건 북한에는 이제 사람이 만약에 죽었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 쓰던 물건을 몽땅 다 불태워요. 근데 이제 만약에 안 쓰고 이제 그 좋은 물건을 이제 팔았잖아요. 그러면 그 산집에서 되게 벗고, 벗기고 장사던 것도 안 되고 망하는 집도 많거든요.
어.
네.
저하고 엄청 가까운 여자가 있었어요. 나하고 동갑인데 아들만 세 명을 낳았는데 돌시 지나서 두 달 만에 아들이 죽었어요. 그 아이를 그 집에서 너무 커하다 보니까 그 포단부터 시작해서 옷 같은 것도 하나도 버리지 않고 그 아이가 그리우니까 그 보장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었대요. 음. 그래 보관이 하고 있었는데 그 친구가 야 그러지 말고 어 가 없는데 그 옷이 하고 포단 나를 좀 달라. 내가 아 낳는데 너무 없다 그래서 내가 야 그러지 말고 줘라. 그럼 너도 알아 잊어먹어라. 잊어 머릿속에 지워라고 줬는데 한 일 년 지나서 포다 이거 뭐 이거 이만큼 이제 보자기를 싸가지고 내한테 둘러매고 왔어요. 그럼 펼쳐놓으면서 사연 이야기 내가 이게 뭐야 그래서 자기 아이가 계속 시름시름 앓았다는 거예요. 그래 왜 앓는가 했는데 하루는 이렇게 여름철이 됐는데 길주에서 지나가던 사람이 너무 배고프니까 물 한 그릇 좀 마시자고. 그래 물 한 그릇 주니까 그런데 가만히 보던 게 이 집에 아름이 있군 하더래. 어. 어휴 그래 있다고. 이 집에 막내 아들이 앓는다고. 그래 어찌 앓는가 하니까 옷은 어떤 긴데 줄무늬가 한 옷, 무슨 살색 같은 옷, 옷을 다섯 가지를 부르고 아 포단 소리를 하더래요. 그런데 이게 이상 애기가 죽은 아이 건데 가가 이상 이걸 자꾸 찾는다고. 음. 근데 이 집에서 주지 않아서 본다 하더래요. 그리고 방토를 했는데 한 삼 일째 동안 연장 꿈을 깨는데 애기가 자기가 그 자기 아들을 업고 그 포단을 끼고 있는데 도랑도랑한 애기가 매달렸어요. 내 동생 줘야 되겠는데 니 어째 그 하고 있는가.
네.
어우, 세다 이거.
그래서 그 여자가 삼 일 동안 꿈 꾸고 그 옷이랑 들고 내한테 휘달아 왔어요. 야, 이거 내 못하겠다. 야, 이게 무슨 소리야? 임신 안 했는데. 그래가서 내가 물어봤어요. 임신했다는 거예요.
어.
네, 진짜 임신했다 해서. 그래서 그걸 내가 갖다 줬는데 그 옷을, 그 아들을 낳는데 아들을 입히고 포단도 쓰고 했는데 아무 일 없이 진짜 무탈하게 잘 자라거든요.
어.
네.
저는 돌이 채 안 됐을 때 저희 외할아버지가 돌아가셨대요. 근데 아버지 장례 끝나고 그리고 저희 엄마는 이렇게 집으로 와야 되는데 음. 갑자기 길을 떠나기 전에 막 고열이 나고 그래서 막 삼 일 동안 있었는데 열이 안 내리고 했는데 그래서 그 시골이다 보니까 그 점집을 찾아갔는데 제 귀신이셨다고 어?
응.
금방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너무나도 얘를 이뻐서 제가 첫 손녀였거든요. 어, 그러니까 가서 방토를 해야 된다. 그래서 귀신이 제일 싫어하는 게 고추다. 그래서 제 엎어갈 때 온 몸에다가 엄마 주머니에다 애기 그 기저귀 옆에다도 고추를 넣고 그다음에 그날 그 새벽에 외할머니하고 같이 그 묘를 가서 식화를 꽂았대요. 그리고 할머니 보고 욕을 하라고 그러더래요. 그래서 그 저희 외할머니가 영감탱이가 어, 지금 우리 귀한 손녀를 지금 데려가려고 그런다고 막 욕사발을 퍼부었대요. 그리고 나서 집에 왔는데 열이 뚝 떨어졌더라는 거예요.
귀신 뿅 제일 무섭거든요.
예. 그래서 저희 엄마는 그 제사할 때도 반드시 귀신이 고추를 싫어한다고. 그러니까 그게 지역마다 풍습인데 음. 제사상에는 고춧가루 절대로 안 맞아요,
우리도 안 나요, 언니.
아니, 그건 맞아.
맞아.
우리나라도. 그런데 함경 저희 엄마는 자강도 출신인데 함경북도 풍습은요 빨갛게 해요.
아, 그게 그래서 그런 거야?
오.
무서워요.
장례집에 갈 때 고추를 딱 주머니에다 이어가지고 가야 돼.
응, 맞아요.
어, 귀신 따라오지 말라고.
그럼 귀신 안 붙어요.
진짜?
네.
진짜요.
나 이거 처음
진짜.
그리고
듣는 그래?
아니, 진짜예요.
오빠 귀신 얼마잖아요.
호주머니에 고추 세 개를 넣어가라.
네. 우리 할머니가 옛날에 말할 때는 이러거든요. 너 장례집에 갈 땐 꼭 고추를 준비해. 양쪽에다 세 개씩.
빨간색, 초록색. 빨간 거.
빨간색 고추.